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네, 우리는 지난 시간 죄로 멸망받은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뒤를 보아, 돌아보았던 롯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었죠. 천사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라고 했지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아서 소돔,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었습니다. 뒤를 돌아보았다는 뜻은 주시하다, 생각하여 바라보다, 즉 미련을 갖고 마음을 둔다라는 뜻으로 나누었었죠. 심판을 피하고 구원을 받는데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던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서 그것에 미련이 남아있어가지고 그것을 놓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그 반대되는 모습이 아브라함에게서 등장합니다. 롯의 아내가 소돔 땅을 보았던 것처럼 아브라함도 소돔 땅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롯의 아내는 보니까 소금 기둥이 되었는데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아브라함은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롯의 아내가 소돔을 바라보았던 것은 미련을 가졌기 때문이고 자신이 즐겁게 좋아하던 것에 자신의 만족과 마음을 빼앗겨서 손을 놓지 못하고 있었던 건데, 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중보하고 있었던 겁니다. 죄로 인해 멸망당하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심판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있었고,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그리고 세상이 더 이상 이렇게 죄로 물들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 세상을 바라볼 때 내 욕심과 즐거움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목적이 다른 겁니다. 나의 욕심을 이룰 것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인가 라는 것으로 나눠지게 되는 거죠. 롯의 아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미련을 가지려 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것처럼 같은 세상을 바라보지만 그 눈이, 시선이, 마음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롯의 아내처럼 욕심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욕심과 즐거움을 누리기 위한 곳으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런 땅으로 여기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자신의 목숨을 바치실 정도로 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이 세상이 죄로 인해 멸망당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셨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계셨던 겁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다면 그 마음을 품고 세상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바라보며 늘 세상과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그 시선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을 나의 만족과 욕심을 누리기 위한 곳으로 생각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곳으로 바라보고 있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님, 이 세상을 나의 욕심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